잠깐만. 여기 내 얼굴 나오겠지? 안녕하세요. 지금은 미니빌 오후 여덟 시 반 셀레스티아 설명을 매니저님이 해주신다고 하셔서 제가 설명이 귀찮아서 <laughs> 카메라만 갖다 놓고 왔습니다. 자, 이제 매니저님이 설명을 시작할 거예요. 설명 부탁드릴게요.
네. 자, 이 게임은 셀레스티아라는 게임이고요. 이제 각 라운드 시작을 할 때 누군가 오십 점이 되게 된다면은 우리 그 라운드 진행하지 않고 게임 끝나고 난 다음에 총 점수가 많은 사람이 게임에서 승리하시게 될 겁니다. 일단 여기 판을 이렇게 보이게 돼 있는데요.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내가 내리게 된다라고 하면 일 점 이상의, 얘는 이 점 이상, 사 점 이상, 십이 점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옆에 그려져 있는 네모 모양은 주사위를 뜻하고요. 내가 이제 여기서 주사위 얘는 두 개, 얘는 세 개, 얘는 네 개를 굴렸을 때 위험 요소를 내가 피해가게 되면은 이제 건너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우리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선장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. 이제 내가 만약에 제가 먼저 선장이라고 하게 되면은 주사위 굴려서 나온 이 해당하는 카드를 내시게 되시면은 통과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. 어, 먼저 이렇게 기본적으로 닭이랑 구름이랑 번개랑 칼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. 이제 닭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칼이 제일 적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특수 카드들이 있는데요. 이제 특수 카드들 먼저 얘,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커고요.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내가, 어, 사용하고 싶을 때 위험 요소 하나를 대체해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. 어, 제트팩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제 내가 이쪽으로 건너가고 싶은데 이때 우리가 게임 진행 방식은 이렇거든요. 제가 만약에 주사위를 굴려서 닭이랑 칼이 나왔을 때 이 카드를 내게 되면 건너갈 수 있는데 시계 방향으로 한 명씩 탈지 말지를 결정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탄다라고 했고 탄다라고 했는데 제가 칼이 없어서 갈 수가 없을 때 이때 이 카드를 사용하게 되면은 저만 해당하는 점수를 먹고 나머지는 먹지 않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게 될 겁니다. 자, 이렇게 빈 주사위가 그려져 있는 카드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렇게 빈 주사위가 나와 있는 주사위를 다시 굴리셔야 하시고요. 얘 같은 경우에는 그림이 그려져 있는 카드에 화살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림이 나와 있는 주사위를 다시 굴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갈고리 모양 카드인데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장이 이걸 사용하겠다라고 했을 때 누군가 내린 사람이 있다면은 그 사람을 태우고 강제로 이렇게 같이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카드 설명 일단 여기까지고요. 어, 기본적으로 선장이 주사위를 굴렸을 때 나온 모든 위험 요소에 해당하는 카드들은 내가 다 무조건, 무조건 카드를 지불을 하셔야 되시고요. 어, 네. 까먹겠네.
자, 굴리고 나면은 선장 다음 사람이 탈지 말지를 결정해야 될 겁니다.
네, 맞습니다. 어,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탈지 말지 결정을 하게 되고, 내린 사람은 이제 해당 내린 여기 땅에 카드를 드실 수가 있으시고요. 이 저 먹은 카드는 점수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하지만 선장은 이제 내가 내리고 싶다고 해서 반드시 내릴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절대 반드시 같이 타고 가셔야 합니다. 선장은.
네.
그리고 안에 카드 보시게 되시면은 가끔씩 이런 특수 카드들이 있는데요. 이렇게 빈문이 여기 그림 그려져 있는 주사위를 빈 주사위 이런 식으로 바꾸는 카드를 내가 점수로 사용하지 않고 얘를 사용하겠다라고 했을 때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선 통과 한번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어, 우리 이제 카드는 여덟 장씩 들고 시작할게요. 끝.